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입니다. 제가 분석하는 모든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4월 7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10시 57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코드 번호 253450 되겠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꾸준하게 이렇게 우상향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진짜 스마트머니가 맞았다. 예, 맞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구간에서 꾸준하게 지지를 해줬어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지금 61선을 타면서 꾸준하게 지지를 해주다가 어제 제일기획하고 스튜디오드래곤 K드라마 활용 마케팅 MOU가 체결이 되었다라고 6일 밝히고 이제 이날에도 어느 정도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3.12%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오늘 또 이제 2.65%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제일기획도 드라마 이제 만드는 이제 기획 업체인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방태훈 전문가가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영상을 보시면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기 부탁드리고, 네, 제일기획 그냥 말 나온 김에 차트 같이 보여드리면, 네, 오늘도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스튜디오 드래곤과 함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아직까지 이제 많이 오르지 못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연일 이슈가 좋은 게 터지면은 이 종목도 크게 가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재무도 굉장히 좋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점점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추이입니다. 그래서 다시 스튜디오 드래곤으로 돌아와서 어제자 수급을 확인을 해드리면은 이제 제일기획과 MOU를 하게 되면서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크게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에서 이제 연기금과 투신에서 좀 많이 들어왔어요. 보험은 모르겠고요. 그리고 금투에서도 좀 들어왔습니다. 개인분들께서는 좀 매도를 하셨는데, 지난번에 제 이제 영상 댓글에 15% 수익 중인데 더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분은 지금쯤이면 좀 행복하실 것 같아요. 오늘자까지 해가지고 17%, 18%까지 수익률을 달성하셨을 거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스튜디오드래곤 굳이 매도할 필요 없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좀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매도하지 않고 어느 정도 더 이제 수익을 취하시는 거를 상상을 하면은 제가 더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튜디오드래곤 현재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완벽하게 이제 정배열을 만들면은 더 큰 상승을 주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호가창을 보더라도 지금 10만 5천원 구간에서 약간의 이제 매도 물량을 걸어놨어요. 이 물량이 이제 뚫린다고 하면은 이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겠지만, 지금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3조 1천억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걸 뚫을 수 있는 매수세가 급격하게 들어오지 않는 이상, 여기에서는 약간 오늘은 마지노선은 여기까지일지 않을까, 여기까지가 덧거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오늘 뭐 빠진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홀딩입니다. 그래도 홀드하는 전략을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매도하실 필요 없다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자 뉴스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특별하게 나온 뉴스는 없고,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LNF, 뭐 스튜디오드래곤, 컴투스, 이노스 첨단소재, 에이티넘 인베스트 뭐 이런 애들이 상승하고 있다, 연일 상승 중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뉴스가 떴고요. 종목별 개인별 이슈가 뜬 거는 아직까지 없고, 이제 어제 보여드린 뉴스가 가장 최근의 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딱히 뭐 말씀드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없을 것 같은데 약간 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냥 좀 짚고 넘어가 드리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뭐 이 무거운 주가죠. 무거운 애들인데 얘들도 이제 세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같이 끌어올려주는 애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매수 물량이 꾸준하게 받쳐줘야 돼요. 받쳐주면서 이제 여기에서 꾸준하게 시장가로 이렇게 긁어주는 모습이 오면은 충분하게 주가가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 기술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가 이제 이 마이너스 14,000주 이렇게 뜨고 있잖아요. 이게 매수 물량보다 매도 물량이 더 많다. 보통 매수 물량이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지 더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 있겠는데, 주식 호가창을 보시는 거는 그 반대입니다. 매도 물량이 어느 정도 많아야지 그 물량을 소화시키면서 주가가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비면 안 됩니다. 올라갈 때까지 여기가 계속 꾸준하게 차곡차곡 차야 돼요. 차곡차곡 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약간 스튜디오드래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스튜디오드래곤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다른 종목, 뭐 요즘 오늘 급등하고 있는 종목이, 예를 들어서 이제 아주 인베스트, 아주 아이비 투자 이렇게 보시면 오늘 약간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주 아이비 투자 호가창을 보시면은, 지금 훨씬 많은 매수 물량이 깔려 있지만 여기에 누가 매도 물량을 이렇게 걸어놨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를 뚫고 가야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데, 여기가 보통 빼곡 차 있어야 되고 소화시키면서 여기 매수 물량이 꽉 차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매수 물량이 꽉꽉 계속 들어차야 돼요. 올라가면서 시장가로 누군가 계속 사면서 이렇게 매수 물량이 꽉꽉 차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주가가 상승세를 이탈하지 않고 꾸준하게 안정적이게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튜디오드래곤 이제 대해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보통 이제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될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없기 때문에, 예. 그냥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스튜디오드래곤 이제 뭐 이제 요즘 들어서 IR 개최 뭐 기업 설명회를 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 기관 투자자들을 상대로 해서 이제 24th Credit Suisse Asian Investment Conference 참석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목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룹 및 1대1 미팅, 버추얼 컨퍼런스라고 해서 실제로 만나가지고 이렇게 한다. 아, 버추얼 가상으로 만나서 컨퍼런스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예, 요즘 코로나 때문에 버추얼 가상으로 해가지고 한다고 하는데, 예, 요즘 들어서 IR 공시를 이것저것 내고 있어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방향성도 우상향이라고 보고 있고, 기업 컨센서스도 이제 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은 약간 좀 아직까지는 저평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OTT 관련주들은 막 하늘 높이 날아가고 있잖아요. 뭐 알로이스 오늘 쉬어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알로이스 오늘도 급등 중이네요. 예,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디즈니 테마로도 엮여 있기 때문에, 예, 디즈니 엄청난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예, 그 힘에 입어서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 시가총액이 낮아요. 제가 이거 처음 봤을 때 시가총액이 1,000억 미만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알로이스 이제 호가창을 보시면 꾸준하게 시장가로 누가 긁어주고 있잖아요. 근데 긁어주고 있으면서 여기 매수창이 계속 차야 됩니다. 매수창이 계속 안 차고 비어 있으면은 한 번에 누군가가 이제 매도 물량을 시장가로 던져버리면은 쭉 빠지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견뎌줘야 돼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물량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누군가가 시장가를 계속 긁어주면서 이제 여기 더 이제 매도 물량이 더 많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지금은 일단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알로이스 말고 스튜디오드래곤 다시 돌아가서, 예, 보시면은 이제 별도로 보셔야 됩니다. 항상. 예, 기업 개요, 이제 기업 이제 별도로 항상 보셔야 되고, 연간으로 보신다고 하면 아직 집계가 되진 않는 상황인데, 예, 꾸준하게 매출액 증가하고 있죠. 꾸준하게 증가함에도 아직까지 주가는 반영되고 있지 않다. 예, 지금 과거에 비해서, 예, 주가가 좀 낮죠. 낮은 구간이에요. 아직까지. 코로나 직격탄을 맞고 아직까지 이제 막 회복을 해서 상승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저평가 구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의 방향성이랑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대차 거래 추이를 보여드리는데, 4월 6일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상승했는데도, 예, 대차 거래 잔고가 마이너스로 떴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계속 음봉이 떴잖아요. 음봉이 이렇게. 음봉이 떴으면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여기 고점인데 고점인데 하면서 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양수 떴잖아요. 그죠? 예, 공매도 어느 정도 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예. 근데 이제 뉴스가 또 떴으니까 제일기획하고 이제 MOU 체결이 됐다는 뉴스가 떴으니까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이제 여기서 음수가 떴죠. 오늘 또 이제 4월 7일이 이렇게 집계가 되면은 오늘 또 이제 이 상승이 과연 좀 다른 기관 투자자들이 봤을 때 과연 옳은 상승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이제 대차거래 추이 이걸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길어졌는데 스튜디오드래곤 여기서 영상 마치겠고요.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면 웹페이지 상단에 AP투자연구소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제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게 되는데, 예, 카테고리 상단에 무료 추천 종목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라이브 클릭하시면 오늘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자 확인하셔서 클릭하시고 들어가시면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실시간으로 댓글로다가 이제 브리핑 해드리고 있어요. 추천 종목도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 이제 참고하시기 전에 예, 이 부분 꼭 읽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보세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고요. 내려보시면 이제 전일 미국 증시는 휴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뜨고 있어요. 예, 전일에 이제 미국 주식 이게 이제 증시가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고, 더 내리시다 보면은 이제 많게는 이제 3개까지, 그리고 적게는 2개에서부터 3개까지 이런 식으로 예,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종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한일화학 현재가 18,300원 매수 기준 1차 목표가 이런 식으로 손절가 이런 식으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소장님께서 실시간으로 말씀해 주시고 계시고, 실제로 상승하게 된다면 왜 상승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반대로 하락하게 된다면 왜 하락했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고 있으시니까 예, 꼭 여기 들어오셔서 예, 받아가시면 되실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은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언제든지 예, 무료 추천 종목 필요하시면 들어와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